오늘은 여자 나르시시스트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여성에 대해 보통 연약한 소녀, 희생적인 어머니, 친절한 할머니 등의 이미지를 갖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내 주변 가까이에 있는 어떤 여성이 나르시시스트일 거라고 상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인자한 얼굴로 미소 짓는 여성이 복수심에 불타고 위협적이며 무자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죠. 어머니가 너무 자기중심적이어서 자녀를 기꺼이 버리거나 학대할 거라고는 잘 상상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여자 나르시시스트들을 겪어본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사정을 말하기가 좀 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전문가들은 나르시시스트의 남녀 비율을 팔십 대 이십 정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만 갈수록 남녀 간 역할의 차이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만큼 남녀 비율도 계속해서 변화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만났던 나르시시스트들의 성비는 오십 대 오십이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나르시시즘에 대한 편견이 아주 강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아버지가 나르시시즘이 강하셨고 그 영향 때문에 분명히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문제가 많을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죠. 특히 아버지가 직업 군인이셨기 때문에 군인에 대한 편견이 컸습니다. 이십 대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나 이후 정말 악랄한 나이든 여성 나르시시스트를 경험하고는 이게 남녀 차이가 아니라 나이대의 차이인가 하는 생각으로 바뀌었었죠. 나이 많은 사람들이 나르시시즘이 강한 건가 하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 이십 대의 아주 젊은 여성 나르시시스트 때문에 정말 이골이 난 적이 한 번 있었고 그 다음으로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여러 다양한 나르시시스트들을 경험했고요. 또 나르시시즘에 대한 지식을 쌓게 되면서 결국 아, 이건 남녀 차이도 아니고 나이 차이도 아니고 빈부 차이, 지역 차이, 종교 차이, 학력, 직업 차이도 아니고 그저 개인의 성격일 뿐이구나. 그 사람이 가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절대 안 되겠구나라는 결론을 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모든 나르시시스트들이 그렇듯 여자 나르시시스트들도 역시 결코 어린 시절의 행동에서 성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성인기가 되었을 때 인격적으로 성숙되기는커녕 시간이 갈수록 더 교묘하고 더 효과적인 공격 행동을 발달시킨다고 해요. 가면 갈수록 자신의 교활한 특성을 사용하여 이득을 얻고 사람들을 착취하는 일에 점점 더 유능해질 뿐이라는 거죠. 이들은 남자 나르시시스트와 다를 바 없이 굉장히 불안한 자아를 갖고 있으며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늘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전가시킬 희생자를 필요로 합니다. 멋진 가면을 쓰고 완벽한 척하거나 혹은 피해자 행세를 해서 자신의 모든 부정적인 면을 숨기고 가리고 포장하죠.
따라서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만 보고 부드럽고 따뜻한 사람일 거라고 믿었다가 큰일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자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지식을 미리 알고 있었다면 좀 더 조심하고 덜 당하게 될 텐데 말이에요. 남자든 여자든 나르시시스트를 대할 때 가장 중요한 도구는 바로 지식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여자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지식을 파헤쳐 볼 텐데요. 한 번 당하고 나면 정말 진정한 지옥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여자 나르시시스트가 가진 특징을 열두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연인 관계에서 섹슈얼함을 무기로 사용합니다. 연인 관계에서 남자 나르시시스트의 경우에는 마치 백마탄 왕자처럼 아주 매력적인 모습으로 나타나죠. 마치 자신이 상대의 삶의 구원자이며 소울메이트라도 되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상대를 가스라이팅하며 조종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성 나르시시스트들의 경우에는 연인 관계에서 상대에게 다가가기 위해, 그리고 상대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람을 이용하기 위해 성을 이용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초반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친밀해지고 그리고 바로 성적으로 유혹한다는 특징이 있죠. 종종 매우 의도적이고 도발적인 방식으로 신체와 외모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상대방의 상처를 이용해 유혹합니다. 남자 나르시시스트의 경우 매력적인 모습과 화려한 언변과 선물 등을 이용해 상대의 마음을 사는 경향이 있죠. 이들이 상대에게 사랑한다고 속삭이고 사랑의 편지를 주고 소울메이트가 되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여성들은 점점 중독에 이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들이 초반에 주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상대방 여성들의 상처받은 내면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것들이기 때문이에요. 여성 나르시시스트들도 상대를 유혹하는 원리는 똑같다고 합니다. 상대 남자의 내면에 상처받은 부분이 있다면 이 남자는 자기 자신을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줄 누군가를 필요로 하는데요. 더 나다운 모습, 남자다운 모습, 자기 자신에게 자부심을 느낄 만한 무언가를 필요로 하는 상황에 이 여성 나르시시스트가 나타나 그것을 제공해 준다는 거죠. 그녀는 상대방을 진정한 남자로 느끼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상대방을 남자로 만들어주는 그 느낌 때문에 사람들은 그녀에게 중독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 중독이 일어나는 그 순간부터 정신적 학대는 시작되는 것이죠. 세 번째, 지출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자 나르시시스트의 경우에는 많은 돈을 가지려 드는 반면 여자 나르시시스트의 경우 많은 돈을 쓰려고 하는 경향이 크다고 합니다. 남자 나르시시스트의 경우 지위와 돈, 성공 등에 심취되어 있고 내가 얼마나 더 가질 수 있고 얼마나 더 높아질 수 있는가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죠. 절대 만족하지 못하는 내면, 아무리 많은 것을 얻어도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공허한 내면을 채우려고 더 가지고 더 높아지고 더 많은 유명인들을 주변에 두려 하지만 그 내면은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얻으려 하는 남자들에 비해서 여자 나르시시스트의 경우에는 더 많이 쓰는 것을 원하죠. 돈 많은 남자를 얻으려 하고 고가의 백이나 액세서리를 가지는 것들에 집착합니다. 그게 바로 그녀 자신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방식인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자신이 가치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그녀에게 있어서 외적인 이미지는 그녀의 내면의 현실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성 나르시시스트는 또한 자신의 부를 축적하여 우월성의 증거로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관심병이 심합니다. 사람들의 관심을 과하게 추구하고 집착하는 유명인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볼 수 있죠. 이들은 관심의 중심이 되기를 원하고 굉장히 나르시시스틱한 모습을 보입니다. 진짜 자신을 가리고 다른 것으로 포장해서 자신을 빛나 보이게 만들어요. 거짓된 외모와 말과 행동으로 자신을 꾸미고 그것이 진짜 자신의 모습인 양, 자기 자신은 원래부터 남들보다 우월하고 빛나고 대단하고 특별한 사람인 양 말하고 행동하죠. 여성 나르시시스트들은 이들처럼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바라보면서 눈을 반짝이며 관심을 가지고 그녀에게 찬사를 보내는 것이 바로 그녀가 원하는 것들이에요. 다섯 번째, 남들이 자신을 질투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새 가방을 사거나 새 차를 사거나 또는 오랜 동안 원해오던 새 직장에 들어가는 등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여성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하죠. 내 남편이 최근에 승진했어. 그래서 파리든 어디든 같이 여행을 다녀올까 해. 늘 이런 식입니다. 사람들과 항상 경쟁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자기가 더 우위에 있고 더 낫다는 것을 보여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이 남을 항상 질투하기 때문에 남들이 자신을 질투하게 만들고 싶어 하죠. 그리고 남이 자신을 질투한다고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나르시시스트 여성이 자기 자신에 대해 과장해서 말하고 자신이 가진 것들을 부풀리고 다른 사람들이 칭찬받는 것을 방해하고 상처 주는 말을 일부러 하고 수동적으로 공격하고 어쩌다 칭찬 한마디를 하면 뒤이어서 부정적인 열마디가 이어나오는 등의 이런 행동들을 하는 이유는 그저 상대방을 질투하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상대방을 절대 따라잡지 못할 거라는 불안한 마음에 쌓여 있기 때문이에요. 그 사실을 스스로 의식을 하든 못하든 어찌됐건 모든 것이 질투에 쌓여서 하는 행동들입니다. 겉모습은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이고 반짝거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내면은 열등감에 쩔어 있는 것이죠. 여섯 번째, 자신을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진심으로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나는 좋은 연인이야, 좋은 배우자야, 좋은 어머니야, 좋은 딸이야, 좋은 시어머니야 라고 느끼면서 사람들은 이런 나를 질투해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날 우러러보면서 날 정말 존경하고 있고 난 정말 매력있고 멋지고 완벽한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자신의 그 피상적인 이미지, 겉으로 보이는 모습, 사람들 앞에서 가면을 쓰고 행동하는 자기 자신이 진짜 모습이라고 스스로 진심으로 믿고 있어요. 자신의 낮은 자존감에 의한 텅 빈 내면을 그런 식으로 채우고 싶어 합니다. 스스로를 가치 있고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여기기 위해 그런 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마치 관심을 구걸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죠. 맞습니다. 이것이 나르시시스트의 진정한 모습이에요. 일곱 번째, 뒤에서 욕하는 것을 진심으로 즐깁니다. 여성 나르시시스트들은 누군가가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을 평가하고 깎아내리고 욕하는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물론 우리도 뒤에서 다른 사람을 욕할 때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오기도 해요. 다른 사람이 타인을 욕할 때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분위기 때문에 혹은 일을 더 크게 만들까봐 혹은 나도 내심 그 사람이 싫은 마음에 동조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시간이 지나 스스로를 되돌아볼 때 그 부분에 대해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그러지 말았어야 하는데 내가 잘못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죠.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내가 뭔데 남을 평가하고 판단한단 말이야. 내가 말을 잘못한 것 같아 라는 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성 나르시시스트들은 뒤에서 누군가를 신랄하게 욕하는 것을 너무도 좋아합니다. 전혀 양심에 찔려하지 않아요. 남들 욕하는 것을 정말 진정으로 행복해하는 사람들입니다. 남을 깎아내리고 욕하는 행동은 실제로 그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 더 나은 느낌을 갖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는 만큼 딱 그만큼 자기 자신이 들어 올려지는 느낌을 받거든요. 여덟 번째, 상처 주는 것을 즐깁니다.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것은 그녀 자신을 정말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정상적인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진짜 어처구니 없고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말이에요. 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괴롭히면서 즐거움과 기쁨을 얻습니다. 단순히 상처를 주거나 열등감을 느끼게 할 목적으로 종종 사람들을 공격하고 비난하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심각한 일이나 각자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할 때 공감하지 않습니다. 얄팍하게 반응하거나 잔인하게 비난하면서 상대의 감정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홉 번째, 사소한 것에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누군가가 자신을 의심하거나 자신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빠르게 반응하고 반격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렇게 심각한 일이 아님에도 과하게 반응하고 필요 이상으로 화내거나 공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열 번째, 자신의 내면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인식도 하지 못하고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에 대해서도 전혀 모릅니다. 이들은 상처받고 부상당한 아픈 내면을 가지고 있지만 자신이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자신에게 어떤 상처가 있는지, 어떻게 해야 옳은 행동인지 등을 알지 못해요. 이들의 나르시시스틱한 모든 행동들은 자신의 불안한 내면을 보호하기 위한 본능적인 방어 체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내면에 차고 넘치는 부정적 감정들을 처리할 지식도 능력도 없기 때문에 타인에게 고통을 안겨줌으로써 자기 내면에 있는 고통을 상대에게 전가시키는 식으로 그 감정을 다룹니다. 남에게 전가시킴으로써 자신의 고통이 덜어지는 시원함을 느끼는 거죠. 자기 자신이 처리해야 할 쓰레기를 남에게 던져버리고 자기 자신에게 돌려야 할 모든 화살을 남에게 쏘아버리는 셈입니다. 타인을 비난하고 책임을 전가하고 나는 잘못이 없다면서 상대에게 잘못을 돌림으로써 이들이 처리해야 할 부정적 감정들은 그대로 상대방에게 옮겨와 상대방의 내면에 쌓이게 됩니다. 열한 번째, 나르시시스트가 어머니인 경우 자녀를 심하게 차별합니다. 남성 나르시시스트들은 아이들을 더 불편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는 반면에 여성 나르시시스트들은 종종 자녀들을 그들이 필사적으로 추구하는 검증과 관심의 원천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 여성이 어머니가 된 경우 자녀를 자신의 연장선으로 보는데요. 따라서 자신의 아이들을 나르시시스트로 만들어낼 필요를 느낀다고 합니다. 자녀들 중 한 사람을 골든차일드로 만들어서 모든 관심을 그 아이에게 다 부어주는 것이죠. 그녀의 관심이 한 아이에게 과도하게 집중됩니다. 모든 자녀가 똑같이 관심을 바라고 사랑받기를 원하는데 나르시시스트 어머니는 관심을 평등하게 부어줄 노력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골든차일드가 아닌 나머지 아이들은 관심을 너무 못 받아서 관심에 굶주린 아이들이 되고, 반면에 골든차일드는 불필요한 부분까지 필요 이상으로 간섭받기 때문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기죠. 너무 많이 칭찬하고 너무 많이 떠받들고 너무 많이 도와주고 간섭하고 참견하고 너무 많이 지원해주는 탓에 이 골든차일드는 스스로 노력해서 얻고 스스로 책임지는 법을 몰라 정상적이고 건강한 어른이 되지 못한다고 합니다. 나머지 자녀들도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또한 건강한 어른이 되지 못하고요. 두 가지 방식이 모두 학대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열두 번째, 침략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이들은 종종 외모, 사회적 지위, 성공 또는 어떤 면에서든 자신에게 위협으로 인식되는 사람을 지목하고 친구가 된다고 합니다. 대상을 동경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곧 시기와 경멸로 가득해지며 관계는 점점 파멸을 향해 치닫게 되죠. 사랑에서 증오로 매우 빨리 돌변합니다.
그들은 늘 경쟁이 치열하고 관심에 대한 욕구가 끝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관심받는 누군가를 자신의 경쟁자이며 자신이 뛰어넘어야 할 위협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에게 다가가 가까워지고 희생양으로 만드는 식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칭찬하며 떠받들지만 이미 시나리오는 그 결말이 파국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눈으로 상대를 바라보지만 그 눈 속에는 경멸과 시기, 분노의 기류가 가득 차 있을 뿐이라고 해요. 상대가 다른 사람들과 맺는 친밀한 인간관계와 우정을 방해하기도 하고 그 사람에 대해 거짓 정보를 퍼뜨리죠. 다른 사람과 이간질을 시켜서 서로를 험담하고 있다고 거짓말하고 관계를 대립시키고 긴장이나 갈등을 조성합니다. 그런 식으로 사람들을 서로 경쟁하게 만들고 자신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게 만들며 그 모든 것을 주도하는 여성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통제력과 지배력, 즉 권력을 즐긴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열두 가지 특징 외에도 자신의 매력을 과대평가한다든지 무례한 언행을 자주 한다는 것, 행동을 예측할 수 없고 종종 과대하게 반응하며 남들을 통제하기 좋아하는 통제광이라는 것 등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들의 특성을 잘 모르고 이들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전혀 모른다면 희생자가 되기 매우 쉽겠죠. 다른 평범한 사람들을 대할 때와 똑같이 그들을 대하고 그들의 말과 행동을 해석하려고 하다가는 이들에게 휘둘리고 끌려다닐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들의 행동이 무엇에서 기인한 것인지, 어떤 마음으로 그런 말과 행동들을 하는지 아는 것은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나르시시스트를 만났을 때 그들에 대한 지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관계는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어요. 부디 오늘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스스로를 잘 보호하시고 나르시시스트들 때문에 소중한 삶을 낭비하거나 잃어버리는 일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르시시스트들로 인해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최선임을 늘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